최악의 상황이 돼가고 있습니다.
뭐가 말이죠?
20일 전 경기 취소.
나 큰일 날 것 같아 진짜로.
잔여 경기가 쌓이고 쌓인다. 문제가 뭔지 아세요?
예비일이 없다는 거?
예비일도 없는 건 맞는데 모든 구단이 좋은 상황이 아니야.
아무래도 그렇지. 왜냐면은 겨울까지 한국 시리즈 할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부상자들도 엄청 많고 오히려 가을 야구 안 하는 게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이대로 끝내? <laughs>
뭐 포스트 시즌 굳이 해야 되나 이런 생각도 들고 이게 지금 대책이 없어.
비 조금 온다고 취소시키고 그래서 그래.
아, 그것도 그건데 경기 일정을 생각을 안 했던 거지. 아시안 게임은 아시안 게임대로.
아니 근데 아시안 게임은 어차피 중단이 안 되니까 상관없는데 그 11월 중순에 뭐 한다고 하더라고.
응,
한국 시리즈가 더 늦어지면 거기 나갔던 선수들도 뽑힐 수 있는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은 손발을 맞출 수 없는 상황에서 그냥 나가면 그것 그대로 악재 아니야?
그리고 내년 시즌도 문제지. 이렇게 되면은.
아, 그치.
내년 시즌 준비할 기간이 없잖아. 얘네들도 이거 부상 비시즌에 필요하고 막 이래야 되는데 너무 대책 없이 이런 거지 않을까. 라고 하지만 또 대책 없는 짓거리를 하고 있죠.
돔구장?
돔구장이 아니더라도 신구장을 짓더라도 잠실은 어쨌든 간에 리모델링을 했어야 되잖아.
하긴 했어야지.
아니 그러면은 대체 구장을 경기도 주변이라도 좀 만들던가 이군 경기장을 좀 섭외를 하던가
그것도 그렇긴 해. 근데
생각이 없었다니까?
야구장만 보고 거기를 만든다는 게 아니고 거기 그냥 재개발하고 막 할 건데 야구장은 그냥 어차피 야구 해야 되니까 껴줄게 이런 거라고. 공무원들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KBO에서 조율하고 해결을 했어야 되는데 그냥 돈만 보고서 그냥 오케이 한 것 같아.
맞아.
구단들도 생각은 하고 있었겠지. 근데 아마 잠실 주경기장 쓸 거를 생각하고 안일하게 생각했던 것 같아. 근데 지금 서울시에서는 주경기장도 안 된다. 안전 때문에. 그럼 어디 가서 하냐? 서울팀이? 수원 가서 할 수도 없고 인천 가서 할 수도 없고. 네, 1, 2년 정도야 다른 데 가서 그냥 새방살이 할 수도 있지만 6년은 너무 길잖아. 6년 안에 끝난다는 보장도 없고.
그러게요.
그리고 어차피 목동은 뭐 낙후도 낙후고 어디 가서 해?
저녁에 못해.
이거는 싹 다 문제야, 싹 다. 구단도 구단대로 문제고, KBO도 KBO대로 문제고, 서울시도 서울시대로 문제고, 조율 없이 그냥 자기들 입장만 이렇게 딱 내놓는 거지.
이제 와가지고 협의하겠다, 대체구장 찾겠다, 이거를 오케이 할 때까지 기간이 없었냐고. 그래, 뭐 시장 바뀌어가지고 가속화가 된 거는 맞잖아. 어쨌든 이걸 어쨌든 간에 이번 연도에 협의를 했을 거 아니야.
그치?
올해부터 협의한 건 아니고 알고는 있었을걸? 구두로는 뭐 어떻게 하겠다 이런 거는 서로 오갔을 거야, 아마.
그러니까 대체구장을 목동이 안 되는지 몰랐다고. 원래 목동으로 하려고 그랬잖아, 얘네들이.
어.
나는 그게 더 열받는다는 거야. 목동이 저녁 경기가 안 된다는 사실을 왜 이제 말하냐고.
그것도 웃기긴 해. 대책 없이, 아, 뭐 어떻게 되겠지. 주경기장 쓰면 되겠지. 이런 일안 정도만 내놓고,
1안 주경기장, 2안 하나는 목동 쓰고 하나는 고척 쓰면 되겠다. 뭐 하는 거냐고. 화가 나잖아. 이거는 팬들도 화가 나는 거고. 23년도 운영을 하는 것 자체가 개판이잖아, 솔직히. 거기 아래에서 심판들은 더 개판이고, 구단들도 개판이고, 그 구단 밑에서 경기 뛰는 선수들도 개판되고, 이래가지고는 어떤 팬을 유입하겠다. 편하게 경기를 보러 와라. 아, 야구장 오세요. 뭐 하는 거냐고, 다들. 이번 시즌에 지금 가고 있는 형태가 너무 아닌 것 같아. KBO가 어떤 리그다라는 그게 없어지고 있어. KBO는 야구하는 데다. 이게 끝이야.
뭐 원래도 그러지 않았나?
아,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다는 거지, 내 말은. KBO에서는 그래도 구단에서 빅야구, 스몰야구 이러면서 뭔가 그 색깔 있는 야구도 만들게 하고 드래프트도 이것저것 해보고 경기수 자기들 늘렸잖아. 어쨌든 간에 변화를 하는 거는 다들 팬들이 원하지. 근데 지금은 변화를 안 하려 그래. 지금은 방향성이 없이 그냥 운영을 하고 있어. 그러다 보니까 국제야구는 성적도 계속 떨어지지. 아마야구들은 선수들이 발굴이 안 되지. 뭐 그거 어떻게 하라고? 뭘 바라고 도대체. 저 야구장을 나는 짓는 것도 무서운 게 뭔지 알아? 저러고 나서 팬들이 떠나면은 무쓸모야.
그런 걸 생각하겠냐고, 지금.
잘 알아야 돼 진짜.
근데 서울시는 그런 거 신경 안 쓴다니까.
서울시가 주체가 되잖아? 그러니까 문제라는 거지. 구단들이 투자를 해야지, 그러니까. 그리고 KBO가 적극적으로 나서야지, 이거는. 제일 큰 구장을 리모델링하고 새로 지으면서 이거를 자기들은 이런 걸 생각을 안 했다? 서울시는 뭐 그럴 수 있지. 근데 이거를 아무런 제스처 없이 오케이 하고 그냥 넘어가고 있다 라는 거잖아. 팬들한테 우리 어떻게 할까요? 라고 씨발 광고하고 있어. 기사로.
근데 이게 엄청 옛날부터 하겠다고 했었는데 이거를 아직까지 대책을 안 세웠다는 게 참.
그러니까 내 말은 이게 나온 게 뭐 불과 2, 3년이면은 내가 이런 말 안 하지.
이게 맨 처음 얘기 나온 게 거의 12년도 정도,
돔구장을 짓겠다는 구상을 한 게 고척돔이 이제 공구 시즌부터 나온 거고 잠실 리모델링 자체가 12년도부터 나왔어.
11년 지났는데 여지껏.
뭐 5, 6년 동안은 현실화가 안 됐지. 근데 그 남은 5, 6년 동안은 또 현실화가 됐잖아, 어쨌든 간에.
그치.
아, 그러면 이 경기장을 사용해야겠다 생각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 내 말은. kbo 구단들한테 큰 돈들을 받아 먹잖아. 자기들 월급을 받아 먹고 있잖아. 그럼 월급대로 해야지. 일을 해야지. 리그 운영 왜 있다고냐고. 이슈가 안 된 적이 어디 있냐고. 심판 이슈 언제 안 됐냐고. 작년부터 아, 비가 많이 내린다. 작년에도 겨울 야구 할 뻔했다가 아, 비가 많이 내리는데 이거 어떻게 할 거냐. 막 이렇게 하다가 겨울국에는 어찌어찌 했잖아. 근데 이번 시즌은 대비를 안 했다고?
내가 볼 땐 시즌을 조금 일찍 시작을 해. 3월부터 시작한다고 해. 취소된 거를 월요일 날,
월요일 하던가
월요일 날 해가지고 미리 전반기 때 해버리면
아니면 더블헤더를 다음날 편성하던가.
후반기 때 이렇게 밀려가지고 걱정할 필요가 없잖아.
그래, 더블헤더를 그 다음날 편성하던가 아니면 그 다음 주에 편성하던가 그 다음에 일정에 반영을 하던가.
그리고 올스타 브레이크 한 일주일 정도 쉬잖아. 그거를 그냥 하루 이틀 정도만 쉬고 해도 되잖아. 솔직히.
나는 올스타 브레이크는 있어야 된다 생각해. 상반기, 하반기? 이건 있어야 된다 생각해. 나는 개인적으로.
있어야 되긴 하는데 그게 이번에는 막 비도 많이 왔으니까 이게 유동적으로 해야 된다 이거지.
아, 그 말도 맞고, 애초에 그냥 너 말대로 월요일 경기를 배치를 하거나 내 말대로 그 다음 일정에 더블헤더를 편성을 해. 할 수 있는 날에.
그치. 할 수 있는 날은 이게 유동적으로 해야 되는데 가만히 앉아서 보고 있으니까 이게 밀리지.
하반기 때 엔트리 확장하고 바로 전체적으로 KBO가 수준이 떨어진다고 다들 말하잖아. 이 수준이 왜 떨어진 줄 알아? 맨날 쓰던 선수들이 쓸 수 없는 환경을 만들다 보니까 이 선수들이 빠지면은 처음 나오는 선수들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지금 하고 있는 거야.
대책이 난석이네.
그러다가 감독 잘리고 그러면 또 새로운 감독으로 아, 내년 시즌은 노리겠다. 그러다가 반짝해 그 감독이. 그러다가 그 다음 시즌 망해. 어쩌다가 우승해? 그 다음 시즌 망해. 모든 구단들이 지금 그러고 있잖아. 색깔 있는 구단이 어디 있냐고 지금. 옛날처럼 왕조를 만들었던 구단이 어디 있냐고. 물론 왕조가 장점이고 단점이 있지. 삼성을 예를 들게. 삼성이 그때 윈나우레를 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몇 년 동안 좀 암흑기가 있어. 지금 신인들을 못 키워내. 근데 이게 뭐 삼성이 우승해서 신인들을 못 키우냐? 그것도 아니잖아 사실. 신인들은 키운 둥 마는 둥 투수가 없다 막 이런 식으로 말을 하고. 그러면 두산은 뭐가 되냐? 키움은 뭐가 되고? 엘지는 뭐가 돼? 매번 새로운 선수들이 나오는데 이런 구조로 계속 가다가는 진짜로 팬들이 언제 떠날지 모른다는 거지. 계속 시도를 해보고 자기들이 계속 논의를 해야지. 진짜 머리를 많이 써야 되는데 내가 어제도 말했잖아. 공부를 해야 된다고. 진짜 끝없이 고민을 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은 고민을 안 하는 것 같아. 고민한 결과가 저거다? 말이 안 돼. 대단한 일들을 하고 있잖아. 아니 하나의 리그를 운영하고 있는 사람들이잖아. 그것도 대한민국에서 제일 큰 리그. 손에 꼽는 리그들이잖아. KBO는 답이 안 보이는 거야. 점점점 답을 안 내놔고 있어. 이러다 눈 오면 어쩌려고 그 한국 시리즈.
돔 가서 해야지 뭐.
<laughs>
눈 오는 거 보면서 하는 야구도 재밌겠다.
뭐가 재밌어. 엄청 위험하지.
아이, 그래도 그냥 낭만 있잖아.
무슨 얘기야, 씨.
어? 야, 비 와도 야구 가능한데 눈 오면 야구 못해? 눈 와도 할 수 있지 뭐. 낭만 있게 하자 한번. 재미는 있겠어.